지금 우리에게 닥친 위기라는 거, 우리가 지금 뭐가 지금 문제가 심각하냐 이런 얘기를 하면 핵심적인 이야기 없이 계속 뭐 세대 갈등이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고 답이 없는 이야기를 계속 꾸준하게 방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의 위치는 상당히 대단해요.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같으면 냉전 시대의 유물로 우리는 경제를 성장해 왔습니다. 그게 뭐냐? 미국의 인플레 저하를 위해서 한국이 공업 생산국으로 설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혜택 속에서 한국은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는 되게 대단한 나라예요. 오 대 공업국입니다. 오 대 공업국, 칠 대 무역국입니다. 그러니까 무역하는 나라 중에 일곱 번째 순위예요. 공업국 중에 다섯 번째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이게 왜 문제냐? 세계에서 칠 대 수출 국가인데 이게 왜 무슨 문제가 있길래, 이게 경제하고 금융하고 부동산하고 뭐가 맞물려 있길래 이 얘기를 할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국뽕인데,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서 이제는 이게 이제 장점도 되고 단점도 되는데, 지금까지는 이게 장점으로 상당수 우리한테 풍요를 안겨줬다는 거죠. 저물가에다가. 그래서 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게 물가라는 거예요. 전부 다 미국도 물가 때문에 지금 많은 것들을 양보하고 선택한 겁니다. 뭐가 문제일까? 우리의 재앙은 뭐냐? 우리가 소비하는 제품의 세 배를 생산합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가 수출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는, 우리 내수에게는 아우 재앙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문제에서 지금 자유롭지 않다는 겁니다. 내수가 없어. 충격을 받을 수 있는 내수 기반이 없어. 그래서 내수 기반이 없다는 얘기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세계 경기가 좋을 때는 우리가 수출하는 이익이 엄청나죠. 대기업들 수입도. 근데 우리가 소비하는 거에 세 배를 생산한다고. 여기 그러니까 작은 어떤 그런 위험성에도 우리는 재고 충격이나 금리 충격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가 민감한 겁니다. 여러분, 먼저 결론이 그거예요. 우리가 지금 처한 입장, 현실은 뭐냐? 그러니까 상품이라는 것도 금리하고 연관돼. 재고 비용 증가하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라. 우리가 우리 수출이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에 십오 개월째 적자 아니에요. 십사 개월, 십오 개월 적자 아니에요. 왜 적자야? 미국이 금리 올리니까. <laughs> 간단한. 미국에서 금리를 올리면 적자인 거예요. 금리를 올리면 다른 세계 경제에서 소비를 하지 않으니까. 지금하고 똑같이. 그러면 금리 올리는 만큼의 적자가 발생하는 겁니다. 안 팔리니까. 그래서 우리도 지금 통화가 국제 바스켓 통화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시점이. 국가 역량을 총동원해서. 근데 되게 간단한, 우리가 대단한 나라는 거예요. 세계 오 대 무역 강국. 세계 무역으로 나, 살아가는 나라의 칠 대 무역 수출 대국입니다. 이, 근데 이게 외부적 충격이 너무 취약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상품 재고에 대한 취약성이 얼마나 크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상품 소비 국가의 어떤 그런 것들 종합적인 국가로 가야 된다는 얘기 여긴 거예요. 예술도 하고 관광도 하고 지적 재산권도 쌓고 창조적 도시도 만들고 종합적인 종합 역량을 키워야 된다는, 지금의 수혜를 계속 누리고 키워야 된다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수출 국가의 특징이 뭐냐? 모든 걸 지수화해요. 왜? 상품과 수입을 물동량으로 엑셀엠으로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걸 지수화하는 쪽으로 진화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거는 지수만 검색하면은 대충 흐름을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수 나라라고 따로 있어요, 사이트가. <laughs> 근데 이따 좀 이따 보일 텐데. 그러니까 지수만, 데이터 지수만 보면 돼. 왜? 우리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라, 수출 무역으로 먹고 살 수밖에 없는 나라라 세배를 상상하니까 그 지수를 통계학적으로 이용해서 상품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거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거는 뭐예요? 수출이 <laughs> 칠십 퍼센트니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다 지수화합니다. 그래야 고정 비용이 낮아지고 코스트 비용이 낮아지고 금리 비용이 낮아지니까, 조달 비용이 낮아지니까 그렇게 진화한 거예요, 이 나라가. 그리고 나머지 정량적인 숫자나 나머지 얘기는 그 다음에 들어간 얘기예요. 서론 이후 각주들 들어가는 이야기들을 너무 다 전문직이니까 <laughs> 사람들이 온갖 전문가가 너무 많으니까 막 미쳐버리려고 그래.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쓸데없이 알 필요가 없는 것들을 너무 방대하게 받아들이고 공포에 살고 있어. 내가 지금 모르는 걸 들키면 어떡하나? 내가 얘기할게. 저 새끼도 몰라. 저 가르치는 저 새끼도 몰라. 가르치는 저 새끼도 몰라. 그러니까 다른 분들이 모든 걸 이거를 알게 되면, 아, 이게 우리가 지금 국가 경쟁력을 지키는 게 쉽지 않구나. 그럼 미국은, 미국은 왜 이렇게 금리를 통제할까? 미국은 수입 국가예요. <laughs> 수입 국가, 우리하고 반대야. 그러니까 전부 수입하니까 어떤 면에서 수입 물가를 국가에서 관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워낙 엄청난 소비를 하니까, 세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소비하니까 엄청난 거예요. 이억 몇천만 명 되는 사람이 세계의 칠십억 인구의 사십 퍼센트를 사용하니까 어마어마한 그 소비에 대해서, 소비재에 대해서 누군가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그게 처음에는 일본이었는데, 일본. 일본 이세 좀 먹고 살만해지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미국 깔보고 그런 거예요. 지금 중국처럼. 근데 일본도 인건비가 올라가다 보니까 구십 년대 물가 대폭등을 겪고 이천이 년에 중국을 더블유티오에 가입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저렇게 경제 대국이 된 거는 한국, 대만, 싱가, 그 홍, 홍콩 뭐 이런 구조로는 미국에 있는 공업 생산력을 만들 수가 없으니까, 멕시코 이런 나라로. 그래서 아예 싼 인건비에 대규모로 싸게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국가인 중국과 협상을 해서 더블유티오에 가입시킨 겁니다. 이천이 년에 그것도.
천구백칠십, 팔십 년부터 기초적인 그걸 주고, 그러니까 상당히 장기간에 걸쳐서 중국을 공업 대국화 만든 거예요. 누가 만든 거냐? 미국이 만든 겁니다. 왜? 물가가 비싸니까. 그러니까 동북아는 어떤 면에서 제품 생산 식민지예요. 근데 식민지에서 인건비가 치솟고 지대료가 치솟으면 물건값이 올라가면은 미국에서 다른 생산처를 계속 바꾼 겁니다. 그러니까 수입 물가가 올라가니까 관세를 한다 그래도. 근데 이게 너무 한 이십 년 되다 보면 미국, 일본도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이십 년 정도만 되면 얘네들이 <laughs> 경제 규모가 미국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간 거예요. 한 그 정도 한 미국 경제 규모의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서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하냐 이렇게 밟는 거예요. 이 새끼야, 너, 어? 이 새끼, 이 새끼 까불어, 이 새끼야. 다른 식민지한테 또 하는 거예요. 물건값 싸게 하는. 그래서 북한도 엄청나게 경제 잠재력이 있고 지금 한국하고 다른 개별 국가로 지금 가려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국하고는 수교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북한 사람들은 사실은. 내 슬픈 얘기를 해줄게. 지금 다 개소리 거짓말이야. 수출을 어디다 하려고 지금 자꾸만 그 아양 떨고 그냥 미국하고의 통상을 하기 위한 어마어마한 협상 전략인 겁니다. 왜? 그래야지 미국에 수출해야 자기들도 인건비 올라가고 경제가 발전하니까. 북한이 생산한 거 어디다 수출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본도 그렇고 그 전에 독일도 그렇고 뭐 전부 다 어느 정도의 미국 물가 코스트에 근접하게 되면 경제 규모 칠십 퍼센트쯤 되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무역 보복 전쟁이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한국이나 대만이나 싱가포르나 이런 일본 같은 나라는 미국 물가 수준의 제품 생산을 감당할 수 있는 생산 수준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국가들이 아니란 거예요. 다 자기 지정학적인 위치나 각자의 생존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자국 시장 살리는 그거예요. 그거 말고는 의미가 없. 왜? 워낙 미국의 지금 물가나 수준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에서 싼 제품을 생산을 공급을 하는 공급 수요처인 것 뿐입니다. 그래서 미국을 패권국이라고 나머지를 클린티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자본시장 위험 분석 보고서 발간 안 한대요. 이천이십삼 년. 왜 발간 안 할까? 보험 알비씨도 공개 안 해. 예, 보험 알비씨도 지금 금융감독원이니까 지금 이게 완전히 북한화 돼 가고 있어, 한국이. 그러니까 왜 발, 발간해야지. 올해 보험사 알비씨 값도, 알비씨도 지금 공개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리고 여기 민간회사라 공무원 집단 아니잖아요. 안 해도 어떻게 통제할 방법이, 국회법 빨리 바꿔야 돼. 금감원을 금융위원회 산하로 들어가든지 어떻게 하든지 저 권한 있는 회사가 어떻게 민간회사냐고. 그래서 우리는 세계 공업 오 위 대국의 위험을 안고 사는 거예요. 수출 무역 칠 대 강국의 위험을 갖고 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십 년, 이런 위기를 십 년 동안 계속 겪, 십 년에 한 번씩 어마어마한 재앙을 겪을 수밖에 없고, 이걸 아는 사람들은 가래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뭘 중요하게 생각해? 유동성, 신용. 아, 나 성공했어요가 아니고 뭐예요? 성공신화 아니고 항상 자기 삶에 대해서 유동성, 신용. 망하면 끝이다.
국가가 그렇게 구조가 돼 있다 그러면 개인의 삶에도 당연히 똑같이 위험성이 전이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재앙이 뭐냐? 미국에서 금리 올리면 망하는 거예요. 기업이든 내수든. 왜? 우리는 우리가 생산하에, 생산하는 것의 세 배를 만들어요. 왜? 수출하려고. 내수용이 아니고 전부 수출용이에요. 금리 올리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다 와르르르. 그거를 어느 정도 해결한 게 그래도 가계신용 대출 증가액으로 내수를 커버한 건데 그것도 지금 오월, 구월이면 끝납니다. 그거 어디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가 다 지수화돼 있기 때문에 지수만 보면 흐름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무슨 전문가 위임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이런 상황인 거예요. 지금 이 분기가 더 초비상인데 이천이십이 년이 카드 대란 수준이었어요. 지금 그 이상을 넘어섰습니다. 사실은 아이엠에프급보다 더 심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표나라라고 있거든요. 여기 가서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래프로 간단하게 모든 지표가 총합 지표가 다 나옵니다. 보세요. 이게 가계신용. 이천이십삼 년에 더 심각하죠. 여기 보시면 지금 사월 달이거든요. 더 심각할 거예요, 지금. 신용, 이게 신용 위험 지수입니다. 이미 신용카드 대란 수준을 넘어섰어요. 이 신용카드 대란 때 만든 거예요. 근데 신용카드 대란 수준을 넘어섰어. 얼만데? 사십이. 근데 이게 지금 사실 이게 답이 없어요. 지금 한 사십육 될 거예요. 이천삼 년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우리 마탱이 갔습니다. 이걸 지금 계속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지수들이 다 있는데, 그러니까 뭐만 있겠어요. 수백만 명 가계 파산 말고는 없는 겁니다. 이십 년 만에 최대 아마 아이엠에프급을 능가할 것 같아요, 지금. 그게 언제, 언제도 터졌었냐? 보시면 알다시피 터졌었습니다. 십 년 전에도. 그러니까 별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계속 반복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한 이천이십이 년, 재작년쯤에는 최소한 터트렸어야 되는 거죠. 구조조정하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새마을금고 사태니 막 이해 안 가는데 아직 가계 신용은 터지지 않았어요. 문제가 계속 말씀드린 가계 신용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동안 위험성 있는 가계 신용은 전부 다 어디다가 떠, 똥을 떠넘겼냐? <laughs> 똥을 떠넘겼냐? 상호저축은행 그거 있잖아요. 새마을금고 같은데 농협, 카드사, 저축은행, 그다음에 상호신용협동조합에 똥들을 개인 신용 악성 부채를 다 떠넘긴 겁니다. 떠넘길 수 있는 만큼 다. 어디서? 디에스아이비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이런 데서 안 받고. 그게 안 터졌어요, 아직. 왜 떠넘기냐? 디에스알 제도, Basel three 디에스알 제도 때문에 거액 exposure 규제 때문에 그걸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용 나쁜 신용 디에스알 칠십 퍼센트 이상은 대출 금지됐습니다. 그 대출 금지됐던 계층이 주식 투기하고 코인 투기하고 모든 투기 자금을 종단하기 전에 전부 다 어디로 갔냐? 그 수백조 원이 대출이 보험사도 갔지만 상당수가 상호저축은행, 상호협동조합, 그리고 카드사, 대부업으로 한 겁니다. 거대 똥덩어리들이.
언제 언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가장 중요한 시점에 거대 부실 덩어리가 전부 당연히 그러니까 새마을금고 이번 이건 사건이 끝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 똥덩어리들, 거대 똥덩어리를 어디다가 다 집어던진 거야? 보험사, 증권사, 카드사, 대부업, 상호저축은행, 여신사, 카드사, <laughs> 캐피탈, Basel III 규정을 적용받지 않는 곳들에다가 다 떠넘긴 겁니다. 그리고 가계신용 위험지수의 최대 지금 공포는 은행, 일금융권 은행이 아니야, 아이에프처럼. 이번 사태는 제이금융권이 지금 제이금융권이 제일금융권 가계신용 대출을 넘어섰어요. 그래서 이게 이 사태가 지금 그 정책 당국의 전문가분들이 이야기하는 자체가 구조적으로 개소리라는 거죠. 시스템적 주요 은행이 하는 십 대 지주사라든지 금융권은 이 부분에 상당히 안전합니다. 그래서 계속 디에스아이비, Basel III 디에스아이비 은행에 되도록이면 여기 시청자분들은 그쪽에 저축하세요. 그쪽에 고금리보다는 안전한 길을 선택하세요. 사, 오 년 전부터 계속 반송을 했던 겁니다. 수백만 명 파산에 대해서 지금 이미 쓰나미가 아직 시작이 안 했다는 거예요. 미리 바람을 뺐어야 했는데 그게 아니고 정권 유지 차원에서 정치적이든 뭐 지역 경제적인 부담이든 탐욕적이든 제이금융권에 전부 똥똥을 떠넘긴 겁니다. 그게 지금 자영업자, 가계신용, 기업, 중소기업 전부 다 떠, 떠넘긴 겁니다. 왜? Basel III 제도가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 날 아이에프알에스 나인으로 시작했어요. 디에스알 받아들인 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됐는데 본격적으로 거대 똥덩어리 들어온 거는 아예 디에스알 칠십 퍼센트 대출 금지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그때부터 피에프 대출도 거의 사실상 중단했던 그 거대 똥덩어리도 이번에 다 새마을금고니 상호저축업계니 신용협동조합으로 다 들어간 겁니다. 여기는 Basel III 규정을 안 받으니까, 건전성 규제를 받지 않으니까 대출은 해줘야 되고. 그런데 이 거대한 똥덩어리가 터지면 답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파악도 안 돼. 더 무서운 거는 파악이 안 돼. 근데 더 웃긴 거는 여기 고금리 때문에 최대 지도는 안 받고 외향적 성장을 하면서 정부에서도 일부 방치한, 정부 정책기관에서 사실은 알고 방치한 거죠. 까놓고 얘기하면.